각자 랜스나 한번 살펴볼까? 레인피그 암적 랜스, 간파 칠, 슈에 삼, 약득 삼, 장인 삼, 운감 삼, 왕랜스 건위님 간파 칠, 공격 사, 체력 증강 삼, 슈에 삼, 약득 삼, 불속성 공격 삼. 오! 아, 용기사 사 세트로 가면 이렇게 되는구나. 오. 다음 웨이와도 마비랜스. 아, 이대로 입으면 킹 가시구나. 자, 건배. 건배. 파워 타지 말고. 건배. 아니야, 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마지막에 끝나는 사람 타이밍을 맞춰주면 돼. 요령이야, 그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단합이 아주 잘 된다. 자, 우리 랜스 파티는 딱 전략이 하나입니다. 안 돌아다니고 그 자리에 서서 싸울 거예요. 기다릴 거야. 가드하면서. 우리의 전략은 그거야. 굳건한 가드를 유지하고 계시면 돼요. 발사!
陸移動を追い払うには炎が有効です。
멋지게 다같이 가드하면서 까마귀 딸들 맞고 삼실해.
아니라니까.
완벽.
모두 여기 서 있어.
スリンガーを当てれば体勢を崩せるかもしれません。
여기! 나 이 자리야! 그렇지. 저 새끼 어딜 가든 여기 서 있어. 다 여기 모여있어. 아니, 한 명 떨어져 나갔고. 돌아와! 복귀! 제 위치로 복귀하라! <laughs> 가드! 가지마, 가지마! 여기 서 있어. 조준 가드. 아, 굳건하죠?
大変です。
레인피그? 레인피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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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돌아와! <laughs> 괜찮아, 돌아와, 돌아와! 왜 빤스로 나는 거야? 랜스답지 못하게 빤스로는. 레인피그? 무슨 랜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수 없다 그래놓고? 찌르고, 찌르고. 아, 아, 아. 파워가드. <laughs> 가드 한 명 깔아. 오케이, 오케이. 웨이워드 나이스. 다음에 건희님이 까세요. <laughs> 가드, 가드. 올 때까지 기다려. 우린 여길 벗어나면 <laughs> 피흡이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피흡이 안 돼. 하나도 무서울 게 없어. <laughs> 이 굳건히 기다려. <laughs> 일로 와! 왔다, 왔다! 찔러, 찔러.
ジャグラスを呼んでいます。
자그라스 온다.
V 破壊が有効かもしれません。
어, 나예요? 나 가드만 하고 있어야겠다.
狙いを定められました。ジャグラスたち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laughs> 잠깐만! 야! 야! 막, 와! 가드가 왜! <laughs> 가드가 우수수인데? 가드, 가드, 가드. 괜찮아. 우리 운감 있어서 안 무서워. 카운터. 나이스. 굳건하다.
移動を開始しました。慎重に追いましょう。
매우 훌륭했다. 첫 번째는 매우 잘 넘어갔어. <laughs> 자진몰이 장단을 들었다고? <laughs> 둥덩기덩 둥더더더덩 <laughs> 둥기덩 둥더더더덩. <laughs> 좋아! 여기에 털을 잡는다. 가드. 아, 대기 대기 대기. 안 무서워 안 무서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기 대기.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녀석은 오게 돼 있어요. 오게 돼 있어. 지가 손해라는 걸 알고 있어. 오게 돼 있어. <laughs> 나만 믿어봐. 나 좀만 오게 돼 있어. 저봐 아장아장 걸어오죠 슬슬. 이제 심심해가지고 안 놀아주는 거 알고 <laughs> 놀자 싶어가지고 오고 있죠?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어, 가드 가드. 우, 우. 찔러 찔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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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메이션 유지 포메이션 유지. 반격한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잠깐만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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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어, 어, 무조건 여기야 여기. 무조건 여기야 우리. <laughs> 무조건 여기야. 오게 돼 있어. 오게 돼 있어. <laughs> 오래 걸려도 여기 있자. 얼마 <laughs> 사주 경계 사주 경계 사주 경계 사주 경계. 어딨어? 이 새끼 왜 안 와? <laughs> 이 새끼 왜 안 와? 막 꾸액꾸액거리는데 혼자서 심심해가지고. <laughs>
狙いを定められました。ジャグラスたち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어, 자그라스 왔다. 자그라스 정리. 아! <laughs> 자그라스 정리. 왔죠 심심해서? 그럼 그렇지 이놈 새끼. 심심해서 왔죠? 안 올 수가 없죠? <laughs>
大変です。
어, 섬광 섬광. 됐어. 빡. 어, 섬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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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광. 한 명씩 꼭 걸리네? <laughs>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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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그렇지 그렇지. 아, 굳건하다. 오, 피우 피우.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카운터 한 번 했는데 피가 이렇게 달았어. 파워가드. 오케이, 브이파괴.
今日 も十 分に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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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단합 단합을 보여줘. 찔러 찔러 찔러. 됐어 됐어. 어, 정신 못 차린다.
호합니다. 조금 있다가 필살기 쓰는데 다들 굳건하게 가드하다가 끝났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필살기도 아니에요. 필살기 무섭지 않아. 오, 다음 맵 간다. 얘 지겨, 지겨웠나 보다. <laughs> 우리가 이겼다! 집합! 다 같이 돌진하자. 다 같이 돌진해서, 다 같이 점프해서, 다 같이 찔러서 한 명은 탈 수 있지 않을까? 가자! <laughs> 오! 어, 내가 너무 선두인데? <laughs> 간다! 빡! 아, 어, 어? 이 새끼 어디 갔어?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어! 들었나 본데? <laughs> 들었나 봐. 여기 뭐야, 여기 뭐야?
狙いを定められました。ジャグラスたちに気をつけて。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돌진하지 마요. 돌진하면 넘어뜨린단 말이야. <laughs> 돌진하지 마! 무조건 찌르기만 해야 돼. 돌진하면 넘어뜨리는 거라서 움찔 감소 삼이에요, 그거. 오, 부입하게 됐다. 찔러, 찔러, 찔러. 돌진하지 마래, 이 배그! <laughs> 말을 안 들어! 움찔한다고, 그거. <laughs> 온다, 온다. 가드, 가드. <laughs> 야, 이 알록달록한 가드의 향연을 봐. 이 골든 아미인데, 이거? <laughs> 와, 니가 와! 니가 와! 저, 저 못 참죠? 니가 와, 이 새끼야. 안 오네? <laughs> 오, 가드, 가드, 가드. 오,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어, 힐, 힐 필요하다. 돌아와. 됐다. 닿는다, 닿는다. 힐에서 닿는다. 어, 뒤로, 뒤로. 가드. 굳건하게. 그렇지, 그렇지. 어? 뒤로, 뒤로, 뒤로. 찌르고 돌아와, 찌르고 돌아와, 찌르고 돌아와. 찌, 찌르고 돌아와. 가드, 가드. 어? 어, 탔다! 올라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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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역시 셀프 단차. <laughs> 조져! 나이스! 연동 나이스! 조져, 조져! 지금이 우리가 딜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 파워가드. 아, 멋있었다.
어? 어디야? 뺑뺑이 소리 어디야? <laughs> 못 봤어. 좋다. 웨이와도 그거 돌진기 하지 말라니까. 웨이와도 움찔거린다고 그거. 속성레스라고 막 여러 번 찌르는 거. 가드 가드 가드. 탄압된 모습. 왔다! 아, 아 잠깐만. 아, 아 페이크였네요? 내려찍힌 줄 알았는데. 오, 가드. 오, 됐어 됐어 됐어. 뚫려 뚫려. 오, 아, 잠.
근데 최병장님 솔직히 단차는 굳건해서 탄 거 아니고 달려가서 탄 거 아닙니까?
移動を開始しました。
<laughs> 달려가서 탄 거 맞죠? 하지만 어, 피흡이 그걸 못 따라가요. 피흡이 못 따라가기 때문에 돌아와야 돼. 모여라! <laughs> 모여라! 어딨어? 사주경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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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저기 있다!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난 아니고. <laughs> 레인피그다, 레인피그. 도망가, 레인피그! 레인피그 빼고 다 돌진. <laughs> 아! 야, 단차 타고 만다, 내가. 오케이, 잡았어! <laughs> 아, 굳건했다. 좋은 팀워크였다. 아, 좋은 팀워크였다. <laughs> 오!